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봉독합니다. 어떤 사람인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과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예, 이 시간에는 예루살렘 공의회, 예루살렘 공의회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공의회라는 것은요, 이 공적인 회의라는 뜻으로 다른 말로 총회다라고도 말합니다. 이 공의회는 이 교회 교리와 규례들을 결정할 목적으로 소집되는 이 교회 대표자 이제 회의를 이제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공의회는 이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이 예루살렘 이제 공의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최초의 이 공의회가 시작되는, 개최되는 그런 장면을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사적으로 보면 삼백이십오 년 이 니케아에서 열린 이 니케아 공의회가 이 대표적인 이제 공의회고요. 또 우리 개신교에서 볼 때 이 웨스트민스터 총회가 대표적인 이제 공의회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기독교 안에는 공의회가 없죠. 개신교 안에는 공의회가 없습니다. 각 교단마다 그냥 총회로 열리고 노회로 열려서 그때그때 교리라든지 여러 가지 교단을 운영하는 것을 이제 결정을 하죠. 하지만 이 로마 카톨릭은 아직도 자기들은 하나의 단체이기 때문에 자기들 안에서 그냥 이 공의회, 우리로 말하면 이제 총회인데 자기들은 교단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자기들은 그걸 공의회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하지만 예전의 공의회하고는 다르죠. 그죠? 그래서 이 공의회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가 이 교리라든지 중요한 교리라든지 규례 등을 결정할 목적으로 소집되는 그런 이제 회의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공의회는요, 어떤 교리를 확정을 하냐면 구원의 조건에 대한 교리를 이제 확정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구원의 조건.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 이제 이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기독교에서 이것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사실은 궁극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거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도 구원을 받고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구원론과 관련된, 특히 구원의 조건, 이 구원의 조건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공의회가 이제 모이게 되는 거죠. 그 왜 이 회의가 개최됐느냐 하면, 이방인들이 이제 자꾸 이제 복음을 믿고 교회 일원이 되니까 먼저 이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누구냐면 유대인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있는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당연히 유대인들이 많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이방인들이 들어오면 이방인들은 뭐 모세 율법이 뭔지, 뭐 구약시 성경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전혀 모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 유대인 출신 교인들이 뭘 주장하냐면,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도 우리처럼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야 온전한 구원이 주어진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이 바울과 바나바가 있는 안디옥 교회에서도 발생하거든요.
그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이 주축이 된 이방인 교회란 말이에요. 근데 그곳에 유대인들이 이제 들어오니까 이 유대인들 교인이 이제 그런 이제 주장을 해서 여기서 크게 이제 변론이 이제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건 안디옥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고 복음이 이제 전해지면서 교인들의 구성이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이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발생을 한 거예요. 그런 문제가. 그래서 구원의 이 조건에 대한 부분, 이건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바울, 그리고 그 반대쪽에서 모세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중에 몇 사람하고 같이 예루살렘 공의회로 이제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예루살렘 공의회라는 자체가 뭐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 예루살렘 교회였기 때문에 그곳에 사도들이 있었고 또 이제 장로들이 있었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곳에 이제 보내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모였는지는 상세하게 기록은 안 돼 있습니다. 근데 사도들이 모였다라는 여기에 이제 권위가 있는 거죠. 그죠? 이 당시는 사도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대로 받아서 전달하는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사도들이란 말이죠. 이제 그래서 이 공의회가 이제 권위가 있는 것이죠. 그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어떤 결정이 나는가 하면, 베드로 사도가 여러 가지 변론이 있는데 베드로 사도가 이제 일어나서 발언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방인한테도 차별 없이 성령을 주시고 복음의 말씀을 믿게 하셨다라고 말하면서 유대인들도 매지 못하는 멍에를 교인들에게 치우지 말자, 이렇게 이제 발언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그들도 동일하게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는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사를 이제 보면요, 교회는 교회 안에 교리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공의회나 총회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때 그 회의는 사람이 모여서 의논하고 결정하지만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 하는 것이죠. 이게 여러분 공의회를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시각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공의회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죠. 그 공의회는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한 교리에 대한 확정이었단 말이죠. 그때 그 교리를 확정할 때 사람들이 모여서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다고 그 공의회에서 결정난 부분들이 그냥 몇몇 사람들이, 특정 사람들이 결정한 걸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공의회의 모습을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 사도행전에도 이제 보면은 지금 베드로가 한 이 발언이 결정적인 이 발언이 되거든요. 문제를 해결하는 결정적인 발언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앞서 사도행전 십 장에 이제 보면요, 사도 바울을 이제 준비시키시면서 갑자기 이제 베드로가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죠? 베드로 사도가 갑자기 등장해가지고 어, 복음을 전하고 또 이적과 이적을 행하면서 하나님이 어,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보내시거든요. 이게 이제 사도행전 십 장에 나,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그때는 우리가 어, 왜 사회, 갑자기 베드로가 등장하지? 그죠? 베드로 사도가 왜 등장해서 이런저런 일을 하지? 그래서 그때 몇 이유를 우리가 살폈지만 또 중요한 이유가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일어나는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이 결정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려고 베드로를 예비해 놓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미리 그런 것들을 다 보고 자기가 확인을 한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예루살렘 공의회가 모였을 때 베드로 사도의 발언이 결정적으로 구원의 조건을 확립하는 교리가 세워지는데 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공의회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뭐 결정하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그 일들이 주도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중요한 교리들은 교회 사활이 걸려있는 부분입니다. 성도들의 구원이 걸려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 가지고 그 구원이 틀어지거나, 예? 잘못되게 된다면 이게 말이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공의회가 열려서 중요한 문제들을 확정할 때 하나님께서 사람들끼리 하도록 놔두시지 않습니다. 그죠? 사람을 그래서 미리 예비해 놓으시고 준비를 해 놓으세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도요, 육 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육 절을 중반절에 보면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 전부터 너희 가운데에서 나를 택하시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방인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서 생겨난 이 중요한 교리적인 문제를 하나님께서 대처하시기 위해서 오래 전부터 베드로를 예비해 놓으셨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공의회뿐만 아니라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뭐 니케아 공의회라든지 또 웨스트민스터 총회라든지 이런 이 공의회에서 교리적인 중요한 문제들이 결정이 되거든요. 삼위일체 교리라든지 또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한 교리라든지, 여러분 삼위일체 교리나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한 이 교리는요, 구원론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다 이렇게 되면요, 우리의 구원이 이상하게 돼버려요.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시다 이렇게 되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그 일에 있어서 이게 이상하게 변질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교리들을 공의회에서 확정하는데 그때마다 중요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미리 다 예비해 놓으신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사람인데도 그 공의회에서 발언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사람, 그 한 사람의 발언으로 대세가 확 기울어지고 전세가 바뀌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요, 그냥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일 가운데 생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미리 다 준비하시고 사람을 예비하셔서 이런 결정들이 결코 하나님의 구원의 그 계획을 무너뜨리거나 훼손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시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전에 교회사 속에 있었던 중요한 교리를 확정하는 공의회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이루어지는 회의였다라고 우리는 그를 인정해야 됩니다. 믿어야 돼요. 그죠? 그걸 안 믿으면요, 어떤 현상이 생기겠습니까?
또 다른 오늘 생겨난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하거든요. 그렇죠? 이런 이유 때문에 기독교 이단들은요, 교회사 속에 있었던 공의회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단들은 뭐라고 하냐면 사람들끼리 모여서 결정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결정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에 대하여서 비난하거든요. 비난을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단들이 바로 그때 결정했던 교리에 반대되는 주장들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단들이. 공의회가 생긴 이유도 이단적인 요소들이 있고 이단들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회의가 열린 거거든요. 그런데 예전에 그 공의회에서 이단이다 혹은 이단적인 사상이다라고 결정되고 확정됐던 주장들을 지금 현대에도, 지금 오늘날에도 이단들이 주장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이전의 공의회의 권위를 인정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단들은 공의회에도 인정하지 않지만 그 공의회에서 쓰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그 사람들도 인정하지 않아요. 그렇죠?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 공의회를 비롯해서 대표적인 중요한 이 공의회들은 하나님의 섭리와 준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교리로 확립해 나가는 중요한 모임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교회사 속에 성경적 교리를 확립하기에 모였던 이 공의회와 그곳에서 결정한 중요한 교리들을 우리가 성경적인 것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뭐 다양한 교단이 생기지 않고 뭐 로마 가톨릭이나 이런 뭐 이제 교회도 없고 하나의 교회일 때, 기독교가 하나의 교회일 때에 그 교회의 정통성과 권위라는 것은 교회 역사나 교인 숫자나 특출난 몇몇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교리에 있습니다. 교리. 교회의 권위는 교리에 있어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 사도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있지만 사도 그 자체에 그 사람들한테 권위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죠?
그들이 말하는 이 교리, 하나님의 뜻에 대한 명확하고 분명하고 정확한 이 주장과 가르침들이 권위가 있는 거지, 사람 자체가 이런 걸 결정할 수 있는 권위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교회 정통성이라는 것, 어느 교회가 정통성이 있냐 했을 때 그 정통성의 유무는요, 교회의 어떤 뭐 역사 속에서 이런 일을 했니 저런 일을 했니, 교인이 숫자가 얼마나 되니, 또 유명한 사람들이 몇몇 사람이 있니, 이런 것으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의 정통성, 교회의 권위는 교리에 있습니다. 따라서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복음과 진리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올바르게 확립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여러분, 만일에 이전에 공의회에서 결정된 교리가 정통성이 없고 권위가 없다 하면 지금 이 기독교가 이렇게 발전되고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유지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유지할 수 없어요. 그죠? 특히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결정한 이 구원의 조건에 대한 진리는요, 복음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구원의 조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없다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여러분, 이 믿음의 결국, 이 믿음은 무슨 믿음을 말하겠습니까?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라고 했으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말하거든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그 결국이 뭡니까? 영혼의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조건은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고 이런저런 절기를 지키고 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에 있다 이 말이죠. 그 끝이 영혼의 구원이 있다는 겁니다. 바울 사도도 이와 관련된 말씀을 많이 하거든요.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뭐에 없다고요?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다. 율법, 모세 율법을 지키는 것에 우리의 구원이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디에 있다고 합니까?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뭘 믿는 겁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일을 믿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교회의 이 공적인 회의가 잘못된다는 건요. 예? 교회의 공적인 회의가 잘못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다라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러면 교회는 위기에 빠집니다. 그렇죠? 교회가 중요한 교리들을 결정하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다. 그러면 누가 결정하는 게 됩니까? 사람들이 결정하는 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항상 자기들이 유리한 쪽으로 결정을 해요. 그러면 기독교가 유지가 되지 않습니다. 벌써 기독교가 없어져도 없어졌을 거예요. 그러나 이런 중요한 교리들을 바르게 세워 옴으로 인하여서 기독교 교리가 생명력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이 신사참배를 이 각 교단의 총회에서 결정을 했잖아요. 그죠? 총회에서 결정을 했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 총회는 어떻게 됩니까? 우상숭배합니다, 그냥. 그죠? 우상숭배해요, 그냥. 그걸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우리가 예를 보더라도 이전에 있었던 중요한 공의회에서의 그 결정들은 사람들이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결정들이 나는 거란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전에 공의회에서 성경에 근거한 결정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이제 믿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재건교단의 총회와 각 노회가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회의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은 공의회가 없고 교단마다 총회가 열리거든요. 그 교단마다 총회에서 중요한 교리들의 문제가 생길 때에 교리를 확정한단 말이죠. 그죠? 그런 어떤 결정들이 하나님의 섭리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결정이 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총회로 모이고 노회로 모일 때 교회와 교인들이 정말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총회가 모였는데 하나님이 섭리하시지 않아요. 그러면 그 총회에서 사람들이 결정하는, 아무리 교회 대표자들이 모여서 결정한다 해도 그 결정은 전부 사람들이 유리한 쪽으로, 시대가 원하는 쪽으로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총회와 노회의 중요성을 인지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러한 공의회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지금의 이 각 교단의 총회와 노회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성경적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항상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적인 결정이라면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믿고 따라야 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그죠? 따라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런 총회와 회의가 열린다라고 전제한다면 우리가 그런 것을 믿고 따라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예루살렘 공의회를 통해서 교회사 속에 있었던 공의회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또 지금 우리 총회와 노회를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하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한국교회 각 교단들 총회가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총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총회에서 결정되는 사안들이 성경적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결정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위태위태한 그런 걸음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 분명하고 흔들림 없는 그런 걸음을 예수님 오실 때까지 걸어가는 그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